요즘 자주 만난다니까.
미라지 한 번 죽으면 바로 빼세요.
안 죽어, 미안한데 뺄 일 없어.
아, 시작할게.
컴 자식아.
뭐야?
오, 오호.
오호호!
밑에 겐지 있다, 야, 씨부레. 야, 뒤에 겐지 있어, 겐지 맞아.
로미짱!
아, 뭐야? 아, 뭐야?
아 뭐야?
아, 뭐야? 오, 또 개꿀, 개꿀.
아 제발. 아야 맞다, 이
개꿀, 개꿀.
아니, 뭐.
새끼들 한 명 죽어서 절대 안 튕겨 이 개새끼들아. 너네 한 명 죽어서 안 튕겨.
프로즈님 고사할게요.
나이스.
프로즈님 고사할게요.
캐리.
아, 밀었어, 밀었어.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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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자리 갔어. 어? 이 새끼, 야, 잡으라고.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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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어.
점수 3대 3. 공수 변경.
아.
함께일 때 우리 강합니다.
아나, 조사해보면 당신 눈을 치료할 방법을.
겐지는 혼자 떴어.
로미짱 개피. 이게 빨리빨리 들어가줘야지 내가 뭐 할 수 있어.
오빵, 오빵, 오빵.
야 개피!
뽕 있다, 뽕 있다.
개피 많아?
2층 겐지, 2층 겐지.
왜?
아, 미안하다. 나 뒤져서 가줬어.
거점 밟으면 되지 않나?
쏘줘, 싸워줘야 돼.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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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아, 피일인데 왜 안 와? 원숭아? 왜 그거 보고 있니? 자리야를?
가서 저 턴으로 가자. 이건 일정. 뽕 있다, 뽕 있다.
개피 많아?
2층 겐지, 2층 겐지.
왜?
아, 미안하다. 나 뒤져서 가줬어.
거점 밟으면 괜찮나?
프로즈 싸워줘야 돼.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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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아, 피일인데 왜 안 와? 원숭아? 왜 그거 보고 있니? 자리야를?
우리 솔저 공격 있다.
아, 아직 한 번 막턴 있어. 막턴 있어. 막턴 있어.
아,
공 완료! 공 완료!
야, 포인트 터치, 터치, 터치.
할 거 다 했다 나는. 멍여사!
어, 아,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멍여사 살려! 멍여사!
점수
아깝다. 죽방에 다 뒤졌네. 죽방에. 어? Shut up, shut up, shut up, shut up. 그냥 막으면 되지. 뭐하지? 아니 너가 뭐라 했으니까 찐텐이 나올 수밖에 없지 당연히.
아, 근데 할 줄 모르는 건 맞잖아.
뭘 할 줄 몰.
어떻게 서풍 두 명인데. 그나마 저쪽 원숭이가 좀 더 잘하는데. 아니, 이게 어떻게 억까야? 아, 끝나고 리플 go go 프로즈님. 아니, 프로즈님 리플 go go.
아, 야, 집중, 집중.
아 일단은 막아보자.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이순이, 그 피 관리하고 좀 들어가줘. 야, 걔나 포탑 부수 한번 해봐, 빨아봐. 캔슬, 캔슬, 캔슬.
오케이. 나이스. 야 자리야도 개핀데.
캔슬 올라가요.
최고의 플레이.
아 찐다 새끼들 왜 이래 많냐 오버워치에. 아 다 죽여 팔고 싶네 그냥 짜증나게. 뭐야. 어 로미짱 일 달달해.
나 렐리야.
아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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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 돼 이거. 어서 개새끼.
나이스!
잘하긴 하네. 여기 여기. 마지막 그거 나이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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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 힐 줬어, 힐 줬어, 힐 줬어.
야, 살았다 살았다. 아야. 뭐 살기 존나 힘드네. 야, 겐트 하니까 좀 힘들게 하다. 어, 뭐야, 아직도 비비고 있어? 야, 살았다 살았다. 아야. 뭐 살기 존나 힘드네. 야, 겐트 하니까 좀 힘들게 하다. 한 번 더 가볼게. 야, 프리낙사 프리낙사. 조심해. 야, 프리낙사 프리낙사. 조심해. 석양 아직 안 껐다. 석양 아직 안 껐다. 야, 오른쪽에 오른쪽에 맥크리, 오른쪽에 맥크리. 조심해 로미자. 맥크리만 조심하면 되는데. 아직 여기서 더 버텨야 돼. 여기서 더 버텨야 돼. 맥크리만 조심하면 되는데. 아직 여기서 더 버텨야 돼. 여기서 더 버텨야 돼. 미친 나노 컨트롤 지려. 야, 이 새끼 석양 또 찼어. 진짜 이 미친 듯한 나노 컨트롤, 미세한 컨트롤.
해야 돼.
아, 결국엔
내가 사야 돼.
로미짱 버텨. 아, 결국엔
내가 사야 돼.
로미짱 버텨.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틈을 봐. 아직이야. 아, 이건
여기를 해야 돼. 봐봐.
간다 간다 간다. 자, 내가 왔어.
우리 애들.
나이스.
우리 애들.
오, 잘하긴 하네.
할만해, 할만해.
아, 좀 해달라고, 우리 팀.
야, 비비고 있지, 비비고 있지, 비비고 있지. 나 야타 잡을게, 야타 잡을게, 야타 잡을게. 나 야타 잡을게.
비벼야 돼, 비벼야 돼, 이제.
나 잡았어, 야타 잡았어, 야타 잡았어. 나 못 비빈다. 야, 이거 몇 분 동안 싸우.
아, 제발.
야타 잡았어, 야타 잡았어. 나 못 비빈다.
아, 제발.
야, 이거 몇 분 동안 싸우는 거야 대체?
아, 제발, 형들. 라지 형 해줘.
얼마나 싸우는 거야?
야, 트레이서 역행 받았다. 트레이서 돌패.
아니, 아니, 이거.
와, 이게 된다고?
<laughs>
나이스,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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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오, 씨!
트레원, 트레원, 나이스.
오, 씨!
나이스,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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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트레원, 트레원, 나이스.
아니.
어, good job.
1라운드 종료.
어, 나 여기서 2분 싸운 것 같은데?
점수 0대 0.
장난이 아니네. 아주 쌩쌩해. 내가 농담 따먹기 하는 걸로 보이나 봐.
컷, 트레, 노래 컷.
뭐해? 안녕하세요.
나이스.
어, 나이스. 수고, 수고.
지지.
너짱.
최고의 플레이.
잘가. 잘가, 크리야. 쿠폰 하나 더 줄게.